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동진의 나를 위한 memetaedu의 김동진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법과 정책으로 새 시대를 열다, 대통령 이전의 이재명 혼란의 시대를 통과한 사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삶은 고통과 불평등, 그리고 생존의 현실을 정면으로 돌파해온 이야기입니다. 그는 1964년 경북 안동에서 태어나서 일곱 남매 중 다섯째로 어린 시절부터 가난의 무게를 짊어졌습니다. 이재명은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공장에 들어가서 어린 시절을 재봉과 본드칠, 가죽재단 같은 육체노동으로 채웠습니다. 하루 12시간 이상 프레스 기계 앞에서 일하다가 손목 관절이 변형되는 사고도 겪었습니다. 가난은 그에게 공부 대신 생존을 가르쳤고 삶의 밑바닥에서 정의에 대한 감각을 길러냈습니다. 이재명은 공부할 여유도 시간도 돈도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검정고시로 중고교 과정을 마치고 장학금을 받아 중앙대학교 법학과에 진학했으며 사법시험에 합격해 고졸 출신 고시 합격자라는 이례적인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법조인이 된 후에도 그는 대형 로펌이 아닌 경기도 성남에서 서민을 위한 인권 변호사의 길을 택했습니다. 권력보다는 현실 명예보다도 삶의 현장을 택한 그의 선택은 곧 정치와 행정을 향한 준비이기도 했습니다. 성남시장 시절 이재명은 성남시 재정파탄이라는 낙인을 뒤집고 전국 최초로 청년배당, 무상교육, 무상산후 조리비 등등 다양한 복지정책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지역개발 이익을 시민과 공유한 판교 대장동 공영개발 모델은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고, 이것은 이후 기본소득, 기본주택 등의 정책 실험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기도 지사로서는 재난기본소득을 전국 최초로 지급해서 코로나 위기에 빠진 시민들의 숨통을 틔웠습니다. 이재명은 늘 말보다 실행이 앞섰습니다. 그는 정책은 말이 아니라 증거라고 말하며 행정의 성과로 시민과 소통했습니다. 정치인이기 이전에 이재명은 행정가였고 공공을 위한 설계자였습니다. 한국 정치사에서 드물게 빈곤, 장애, 차별이라는 삼중고통의 구조를 뚫고 권력의 정점에 선 인물로 그의 생애는 한 사람의 성공 신화가 아니라 시민의 권리를 되찾는 여정에 대한 실천의 기록인 것입니다.
이번에는 대통령으로서의 이재명, 구조의 운영자이자 설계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6월 조기 대선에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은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서 내란 세력을 철저히 척결하고 지난 3년 동안 윤석열과 김건희 및 정치검찰, 극우 반헌법 세력, 친일파들에 의해 무너진 국가 시스템을 재구축하겠다는 비전을 내세웠으며, 그의 취임은 단순히 과거의 단절과 청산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의 구축을 의미했습니다. 대통령으로서의 이재명은 더 이상 정책 실험가나 지자체 행정가가 아니라 대한민국과 한민족의 책임있는 지도자이며 동시에 미래 세대를 위한 구조의 창조적 설계자이자 운영자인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실천하고 계획하고 있는 주요 국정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민생 중심의 경제 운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하자마자 한 달 만에 약 31조 7,914억 원의 추경을 편성하며 민간 소비 진작과 내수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모든 국민에게도 지원을 하고 소득과 심지어 지역에 따라서도 추가 지원을 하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던 매우 창의적이고 공평한 민생회복 지원을 결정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재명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금리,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삼중고 속에 놓인 서민경제에 대한 긴급 처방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필요한 것은 긴축이 아니라 확장이라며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재정정책을 통해 경기 하방 압력을 차단하고 경제의 실패줄을 살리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특히 복지 확대나 단기연금 지급에 그치지 않고 중장기적으로 지역균형 발전을 통한 지역소멸 대응, 청년 일자리 투자와 창출, 소상공인 생존력 회복 등 구조적인 내수 기반 강화의 재정의 방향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정부가 국민의 삶을 지켜주는 마지막 방파제여야 한다며 정부의 재정 건전성보다 현장의 고통과 회복의 속도에 집중하는 민생주도형 경제 운영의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정치개혁과 법치주의 회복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 권력의 비대화와 정치적 악용을 단호히 바로잡고자 권력기관 개혁에 본격적으로 착수했습니다. 검찰의 수사와 기소 분리, 공정한 사법개혁, 공직자 책임 강화, 그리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정상화를 추진하며 권력은 상호 견제해야 한다는 민주주의 원칙을 실천에 옮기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내란 음모 세력과 헌정 파괴 시도 세력을 민주주의의 적으로 규정하며 검찰과 같은 권력기관은 국민의 통제를 받아야 하며 법은 누구에게나 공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취임 한 달 만에 열린 정례 기자회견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은 내란 음모, 사법 쿠데타, 권력형 기획 조작은 어떤 명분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며 법치를 무너뜨린 세력에게는 반드시 책임을 묻고 헌정 질서를 다시 세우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지금 불법 권력에 대한 단죄와 동시에 정의로운 시스템을 재건하는 작업을 병행하고 있으며 그 과정 전체를 국민의 신뢰 속에서 수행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산업과 외교의 균형 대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반도체, 자동차, 철강 등 전략산업의 수출 전략을 전면 재구성하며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미중 갈등 속에서도 실용적이고 균형 잡힌 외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에서는 조건 없는 대화를 공식 천명하며 평화외교의 재개를 선언했고, 취임 직후 휴전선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고 민간단체의 대북전단 살포도 금지했습니다. 강화도에 사는 초등학생이 대남 방송을 안 들어서 행복하다는 손편지를 이재명 대통령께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류 콘텐츠 산업의 세계화를 적극 지원하며 대통령 직속의 AI 산업 육성 체계를 본격 가동해 AI 강국을 국가 전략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까지 어느 대통령도 하지 못했던 전통적인 제조업과 첨단기술, 남북 평화와 국제외교, 문화와 산업을 아우르는 입체적이고 균형 있는 국가 전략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국정 방향인 것입니다.
다음은 소통과 신뢰회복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존의 일방적인 브리핑 방식에서 벗어나서 국민과의 실시간 소통을 정치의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그는 대통령이 국민의 질문에 직접 답하는 정치가 신뢰회복의 출발점이라며 타운 홀 미팅 형식의 기자회견을 정례화하고 있습니다. 취임 한 달 만에 열린 첫 정례 기자회견도 약 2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명함 뽑기로 선정된 15명의 기자 질문에 일일이 직접 답을 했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는 물론 언론 자유, 지역균형 발전까지 폭넓은 주제를 다루며 국민과의 거리를 좁히는 새로운 대통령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첫 해외 순방지인 G7 정상회의 참석길에서도 예정이 없던 기내 기자 간담회를 자청해서 대한민국이 빠르게 정상화를 이뤘으면 국제사회에 알릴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20여 분간의 비행기 간담회는 대통령의 소통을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지속적이고 전략적인 국정운영의 축으로 삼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용산 또는 청와대가 아닌 국민 속에서 대통령의 역할을 다시 정의하고 있어요. 민주주의 회복의 첫 단추를 말을 듣는 권력으로 끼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정치, 경제, 행정 전반에 걸쳐 국민을 위한 작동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으며 그 기반 위에 사회적 신뢰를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그는 혼란 속에서 구조를 복원하고 불신 속에서 책임을 회복하며 무너진 민주주의 회로를 다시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는 단순한 정권 교체의 주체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설계자이자 운영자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대한민국의 발전과 통합을 저해하는 극우, 분열, 혐오, 폭력, 전쟁, 반헌법, 친일, 왜곡된 지술적 신념이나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와 기득권 세력 및 불법적이거나 반공태적인 SNS를 법과 제도, 정책과 시스템, 글과 말과 영상, 자본과 투표라는 민주적 도구로 포위하여 그들을 고립시키며 무력화시켜야 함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민주공화국의 리더가 시대와 국민에게 응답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미래 세대를 위한 이재명 창조시대의 설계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단지 현재의 위기만을 넘기려는 국가 운영자가 아닙니다. 그는 다음 세대의 삶과 기회를 중심에 둔 새로운 사회구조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 설계는 단순한 일회성 정책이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여는 창조의 토대이자 환경입니다. 예를 들어 청년 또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기본소득, 장기공공임대와 같은 기본주택, 2015년 성남시장 시절 주빌리은행을 통해 약 5만 명에게 무려 8천억 원의 연체 채무를 탕감했고, 경기도지사 시절에는 심사 없이 누구나 최대 1,000만 원을 연 3% 이자로 빌릴 수 있는 기본대출 구상과 같은 기본금융, 그리고 누구든 아플 때 돈과 지역에 관계없이 치료받을 수 있는 공공의료 확대를 골자로 하는 기본 의료 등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지 확대가 아닙니다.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삶의 기반을 갖고 출발할 수 있도록 하는 구조의 재설계, 바로 기회의 불평등과 삶의 불안을 넘어서는 창조적 국가 설계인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우리 모두가 희망을 품고 도전할 수 있는 공정하고 자유롭게 기회균등이 실현되는 대한민국, 그 미래로 우리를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해서 대통령 직속국가 AI위원회를 설치하고 AI 인재양성, 산업육성에 본격 착수함으로써 AI 강국을 향한 미래 전력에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 세대 일자리, 산업, 경쟁력 기반을 다지는 핵심 설계입니다. 기후위기와 에너지 불안정에 대비해서 친환경 산업 육성, 저탄소 전환 로드맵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책이 아닌 미래 세대가 살아갈 지구의 지속성을 지키기 위한 구조적 설계입니다. 지역소멸 위기에 대응하며 청년 일자리 정책, 지방 분권 강화, 균형 발전 전략 등을 통해 수도권 집중의 구조적 한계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음 세대가 고향에서도 꿈을 꾸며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설계입니다. K-콘텐츠, 문화산업의 확장, 한류 글로벌화는 단지 경제 기회만이 아니라 글로벌 공동체 속에서 우리의 정체성과 창의성을 표현할 수 있는 문화적 토대입니다. 이를 통해 미래 세대는 더 넓은 세계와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고 그 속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법과 정책을 통해 새로운 사회의 뼈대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 위에서 미래 세대는 자유롭게 창조하며 새로운 기회와 환경 속에서 아름답게 피어날 것입니다. 그는 이제 과거의 상처를 딛고 현재의 구조를 복원하며 미래 가능성을 설계하는 실행력 있는 국가 리더인 것입니다. 그의 시대 설계와 정책 집행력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국민 모두의 삶과 일과 꿈을 담아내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시민, 관료와 공무원, 언론인, 야당 정치인, 심지어 보수인물이나 세력과도 열린 소통을 이어가며 가장 빠르게 가장 확실한 정책 성과를 실현하는 것을 최우선에 두고 있습니다. 하루 24시간 1년 365일조차 모자랄 만큼 국민을 생각하고 대한민국과 한민족의 미래를 고민하는 지도자 이재명. 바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애국 시민이 함께 열어가는 놀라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